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예, 오늘 요리는 구독자분의 신청 요리 돼지불백, 돼지불백입니다. 돼지불백, 돼지불고기 백반의 줄임말이에요. 돼지고기에다가 불고기 양념해서 구운 것을 밥과 함께 먹는 거예요. 오늘은 이 돼지불백을 맛있고 특색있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 이건 돼지고기예요. 돼지불백이니까 당연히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죠. 부위 같은 경우에는 앞다리살이든 뒷다리살이든 아니면은 뭐 안심이든 그냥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양파, 마늘, 생강, 마지막으로 이건 쪽파예요. 근데 쪽파 없으면 그냥 대파 쓰셔도 돼요. 먼저 쪽파는 썰어준 다음에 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는 마늘, 마지막으로 생강. 자, 이렇게 재료를 다 다졌습니다. 근데 재료 다지는 작업이 좀 수고스럽죠. 그 경우에는 그냥 믹서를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소스 만들기. 먼저 다진 양파하고 마늘, 생강을 보울에 넣어주세요. 설탕 약 두 큰술에서 세 큰술 넣고 잘 섞어줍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그래야 맛하고 향이 빨리 우러나요. 그 다음엔 정종을 넣어주세요. 한 두 큰술, 간장 두 큰술, 굴소스 한 큰술, 그리고 오늘 요리의 포인트, 피소스, 피소스를 한 큰술 넣어주세요. 이게 들어가면 좀 맛이 독특해지거든요. 그리고 로추, 이걸 넣어줄 거예요. 진한 색을 내주기 위해서인데요. 없으면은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 약 두 작은술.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이거를 넣어줍니다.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올 끝! 이렇게 만들어진 양념에다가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 넣고 그냥 잘 무치면 돼요. 그냥 돼지 주물럭 하듯이. 그 다음에는 이거를 재워주셔야 돼요. 음, 하룻밤 한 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재워주셔야 되는데, 빨리 드시더라도 최소한 한 시간 정도는 재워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한 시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음, 고기에 양파라든가 당근 같은 야채도 준비했는데요. 그거는 그냥 개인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볶아줄 거예요. 식용유를 약간 둘러주시고요. 고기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 고추를 넣어주세요. 역시나 취향대로 담아줍니다. 고기를 볶은 팬에다가 양파랑 표고버섯, 당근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돼지불백 완성! 보시면은 노릇하게 구워진 돼지고기에다가 가니쉬로 양파하고 당근을 볶아서 올렸어요. 그리고 이 위에 올라간 쪽파는 가니쉬니까 없으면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먹어봐야겠죠? 먼저 돼지고기를 척! 양파도 척 올리고, 그리고 이거 소스 있죠? 이건 저번에 만들었던 느억잠인데 이 돼지불백에 곁들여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이것도 약간 올려서 음, 끝내준다. 불백이니까 밥하고 먹어야 제맛이겠죠? 거기 올려주고 넉장 약간 쌈으로다가 아, 굿. 보통은 이 돼지불백 만들 때 간장 양념을 많이 하실 거예요. 간장에다 설탕이나 물엿, 뭐 후춧가루나 참기름, 그 밖에 매실청을 넣기도 하는데요. 그 밖에 피소스하고 굴소스가 들어가면은 정말 독특한 맛이 나요. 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좀 진하면서도 이국적인 맛, 예, 그런 맛이 납니다. 이렇게 만든 돼지불고기는 백반, 즉 하얀 쌀밥하고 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그 밖에 쌀국수, 데쳐가지고 식힌 쌀국수 있죠? 그거랑 요 느억잠하고 같이 넣어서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기승전 느억잠, 진리의 느억잠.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리는 구독자분의 신청 요리, 정가복, 정가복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